이 기록은 2025년이 되기 전까지 열어서는 안 된다. 푸른 산이 흔들릴 때 남쪽 바다에서 나타난다. 그리고 새벽빛이 그를 비춘다. 60년 전 아무도 열지 못한 예언서가 있었습니다. 그 책은 해인사 깊은 곳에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이 예언서는 단순한 경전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정확히 예언한 문서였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역상록이었습니다. 이름조차 생소한 이 책은 2008년 해인사 화재 이후 우연히 발견됩니다. 화재 현장에선 다행히 대장경판은 무사했습니다. 그러나 잿더미 속에서 하나의 낡은 목함이 드러났습니다. 그 안에 조심스럽게 쌓여있는 예언서가 있었죠. 그리고 표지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기록은 을사년, 즉 2025년이 되기 전까지 열어서는 안 된다. 이 문장은 모두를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이 예언서는 누구의 것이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보세요. 놀랍게도 저자는 효봉 스님이었습니다. 그는 조계종 초대 종정으로 추앙받는 인물입니다. 1888년 강원도에서 태어난 그는 일제강점기를 온몸으로 겪은 독립운동가였습니다. 불교계의 영적 지도자로 깊은 통찰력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의 예언 능력이었습니다. 그는 죽음의 문턱에서 깨어나며 미래를 보는 능력을 얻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그가 남긴 말들이 하나둘씩 현실이 되자 사람들은 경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효봉 스님은 경고했습니다. 이 기록은 때가 오기 전까진 결코 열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예언서는 비밀 금고 속에 봉인됩니다. 그 세월이 무려 60년. 그리고 2008년 화재의 여파로 봉인은 예기치 않게 풀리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그 금지된 기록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 안에 담긴 미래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2025년 그가 말한 을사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예언서는 단호히 말합니다. 대한민국은 대혼란 속에 진입할 것이다. 이제 우리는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봉인된 예언서, 역상록. 그 안에는 한국의 미래와 한 인물의 등장까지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이미 우리 곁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예언서 역상록을 남긴 효봉 스님. 1888년 강원도에서 태어난 그는 청년 시절부터 강인한 영성과 지성을 지녔던 인물입니다. 일제강점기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였습니다.
광복 이후에는 조계종 초대 종정으로 불교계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영적 지도자이자 시대를 꿰뚫는 통찰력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그에게는 또 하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래를 본 자. 젊은 시절 그는 폐결핵에 걸려 죽음 직전까지 갔습니다. 41일 동안 고열과 혼수 상태에 빠졌습니다. 주위 사람들은 그의 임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스님은 기적적으로 눈을 떴습니다. 그의 첫마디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나는 미래를 보았다. 그는 시간의 흐름 위에서 한반도의 미래를 내려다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효봉 스님은 말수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간혹 남긴 한마디 한마디가 놀라운 예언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1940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쪽의 태양이 곧 사라질 것이다. 4년 뒤 침략자는 떠날 것이다. 사람들은 그것을 위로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1945년 일본은 항복했고 한국은 해방되었습니다. 그는 한국전쟁도 예언했습니다. 형제가 칼을 겨눌 것이다. 피의 계절이 올 것이다. 1950년 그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는 4.19 혁명도 미리 내다봤습니다. 꽃이 필 때 젊은 피가 거리를 적실 것이다. 그는 군사 쿠데타까지 예언했습니다. 별을 단 자들이 권좌를 차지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 재난을 경고했습니다. 30년 뒤 돈이 사라진다. 1997년 IMF 외환위기가 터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효봉 스님의 말은 점점 현실이 되어갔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워했고 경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했습니다. 예언은 축복이 아닌 시험이다. 그는 더 이상 공개적인 예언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나의 문서를 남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역상록이었습니다. 그는 이 책을 조용히 봉인하고 이 말만을 남겼습니다. 이 기록은 을사년 이전에 결코 열려서는 안 된다. 그는 마지막까지 묵묵히 살아갔습니다. 1966년 생애 마지막에 그는 7일간의 침묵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눈을 뜬 뒤 말했습니다. 종이와 붓을 가져오너라. 그가 쓴 마지막 기록이 우리 앞에 도달했습니다. 효봉 스님이 생애 마지막에 남긴 예언서, 그것이 바로 역상록입니다. 이 책은 매우 독특한 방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총 33장으로 구성된 이 문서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형식으로 쓰였습니다. 가장 마지막 장에는 1948년, 첫 장에는 1979년의 예언이 담겨 있습니다. 효봉 스님은 이를 시간의 역류라고 표현했습니다. 단순히 과거에서 미래로가 아닌 미래에서 과거로 내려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미래는 이미 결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서의 절반 가까운 분량이 한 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바로 2025년 을사년입니다. 효봉 스님은 이 해를 하늘이 다시 열리는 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국운이 뒤바뀌는 결정적 시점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역상록 속 2025년 예언에는 의문의 인물 한 명이 등장합니다. 스님은 그 사람이라 칭하며 이 인물이 혼란의 시대 속에서 새로운 질서를 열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처음에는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묘사가 이어지면서 학자들은 그가 실존할 가능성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언서에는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푸른 산이 흔들릴 때 남쪽 바다에서 나타난다. 그리고 새벽빛이 그를 비춘다. 이는 누군가의 등장을 예고하는 장면입니다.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효봉 스님은 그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이마에 깊고 맑은 주름, 복을 부르는 귀, 그리고 왼손엔 태극과 북두칠성이 합쳐진 문양이 있다. 이것은 단순한 신체 묘사가 아닙니다. 불교학자들은 이를 지혜와 직관, 천지의 조화를 상징하는 기호로 해석합니다. 그 사람은 체제의 일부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잊혀진 자, 밀려난 자였습니다. 하지만 혼란의 시기, 사람들은 다시 그를 찾게 됩니다. 역상록은 말합니다. 그는 권력을 원하지 않으나 모든 이가 그를 따르게 될 것이다. 이 문장은 기존의 정치 지도자와는 완전히 다른 리더십을 암시합니다. 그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지시가 아닌 빛으로, 이름이 아닌 영향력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효봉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의 얼굴을 보았다. 하지만 이름은 남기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그는 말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전혀 알지 못한다. 이는 이름이나 얼굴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선택과 본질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어쩌면 그 사람은 이미 우리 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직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운명이 그를 불러낼 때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효봉 스님은 예언서 속에서 특정한 시점을 반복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그 해는 2025년 을사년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유독 한 달이 강조됩니다. 바로 6월. 그는 말했습니다. 북쪽 하늘이 불타오를 때 남쪽 바다에서 그가 나타날 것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뒤이어 천문학적 현상까지 함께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목성과 금성이 동쪽 하늘에서 가장 가까워지는 날. 불교학자들과 천문학자들은 이 부분에 주목했습니다. 정확한 계산에 따르면 2025년 6월 목성과 금성이 실제로 동쪽 하늘에서 근접합니다. 수십 년에 한 번 오는 이 희귀한 현상은 육안으로도 관측 가능한 정도라고 합니다. 스님이 남긴 날짜와 천문 정보는 너무도 정밀하게 일치합니다. 그는 왜 이런 하늘의 징조를 남긴 걸까요? 예언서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늘이 밝아질 때 진실이 드러난다. 즉, 이 현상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닌 변화의 신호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스님은 6월을 바위가 쪼개지고 물길이 바뀌는 시간이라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기존 질서가 무너지고 새로운 흐름이 시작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그는 이 시기에 한국이 대혼란에 빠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혼란 뒤엔 새로운 질서가 나타난다고 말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 빛이 그를 비출 것이다. 그는 나타났으나 아직 선택받지 않았다. 이 말은 의미심장합니다. 이미 존재하는 누군가가 이 시점을 기점으로 새로운 역할을 부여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효봉 스님은 구체적인 외형보다 행동과 선택에 주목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름이 아니라 선택으로 드러난다. 또한 이 사람은 국가적 혼란을 극복할 단서가 되는 인물입니다. 그가 어떤 이념도 진영도 따르지 않는 이유는 그가 오직 시대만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역상록에는 이런 구절도 나옵니다. 강대국들은 그를 두려워할 것이다. 그는 기존의 구조를 거부하고 새로운 길을 열 인물입니다. 이 시기를 준비하는 자만이 그와 함께 미래를 열 수 있다고 효봉 스님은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예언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효봉 스님의 예언은 단지 한국만을 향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의 급격한 변화를 경고했습니다. 특히 동아시아 전체가 재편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역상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쪽의 섬나라가 흔들릴 때 서쪽의 거대한 용은 몸을 여러 갈래로 나눈다. 이 문장은 일본과 중국을 동시에 암시하고 있습니다. 스님은 일본에 대해 구체적인 시기까지 남겼습니다. 8월, 바다와 물이 만나는 곳에서 동쪽 해안이 크게 흔들릴 것이다. 지질학자들은 이 문장을 일본 동부 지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규모 지진 또는 해일 가능성과 연결짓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지진대 위에 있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지진 활동은 더욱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효봉 스님의 예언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현실적 경고로 다가옵니다. 한편 중국에 대한 묘사도 매우 인상 깊습니다. 천년간 하나였던 땅이 다시 본래의 이름을 찾기 시작할 것이다. 이는 중국 내부의 민족 갈등과 분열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티베트, 신장 위구르, 홍콩, 대만 등 중국 내의 자치구와 주변국 갈등은 이미 위험 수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경제 성장 둔화와 청년 실업, 빈부 격차와 지역 갈등은 중국을 안으로부터 흔들고 있습니다. 효봉 스님은 이 모든 흐름을 용의 분열이라 표현했습니다. 이때 한국은 어떤 위치에 놓이게 될까요? 역상록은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반도가 세계의 길이 되고 동서의 지혜를 잇는 다리가 되리라. 한국은 이 혼란 속에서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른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